네, 안녕하세요. 오늘 십이월 십날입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사십 분 조금 안 됐네요. 많은 분들이 그 라오스 입국에 대해서 어떤 조치가 발표가 되는지 많이 궁금해하고 계세요. 그저께 어저께 라오스 정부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중에 Green Tourism, Green Tourism, 그러니까 태국이 하고 있는 타이패스 비슷한 내용을 발표를 하긴 했어요. 라오스 정부는 내년 일월 중 구체적인 일정은 미공개, Green Tourism에 대한 입국 허용을 골자로 하는 계획을 발표했으며 관련 부처 간 실무협의에 착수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해외로부터의 입국을 완전 허용하는 것은 아니니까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 부처 간 협력을 통해 그린 투어 그룹에 대한 라오스의 입국 허용, 이건 이제 단체 관광객입니다. 입국 허용 조건, 입국 전, 입국 시 코로나 백신 접종 완료자 여행 출발 십사 일 이전에 이 회 접종 완료 된 접종 영문 증빙서 지참. 증빙서는 발급일로부터 일 년 이내만 유효합니다. 일 년이 초과됐을 때는 삼 회 부스터샷 접종 증빙이 필요합니다. 이 비자를 통해 인터넷을 통해서 그린투어 카드 사전 신청, 출국일로부터 칠 일에서 삼십 일 전에 신청을 합니다. 따따따 러브비자 지오브이 점 엘에이 그린존, 이건 제가 카톡으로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백신 접종 완료 증빙서 영문, 호텔 예약서, 여행 계획 등 문건 온라인 등록. 여행 계획은 뭐 여행사에서 주는 일정표를 올려주시면 되겠죠. 요게 중요해요. 출국 칠십이 시간 전, 그러니까 이제 도착 칠십이 시간 전이 되겠죠. 알티 피씨알 코로나 테스트 결과지 지참. 라오스 공항 도착 시에는 알티 피씨알 테스트를 재실시합니다. 예, 요 테스트 비용은 육십오 달러, 육십오 달러 개인 부담입니다. 공항에서 코로나 보험 구입 또는 관련 증빙 지참, 기존 가입을 증명할 수 있는 보험 가입 증명서. 요즘 한국에서 악사에서 이 보험을 취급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모든 입국자는 모니터링, 어플 다운로드 및 설치. 자, 입국 후에는요, 라오스 도착 후 라오 세이프 버스를 탑승하여 격리 호텔로 이동. 해당 호텔에서 최소 이십사 시간 대기, 라오스 공항 도착 시 검사한 피씨알 검사 결과 대기하는 겁니다. 이십사 시간 이내에 만약에 음성 결과가 나오면 호텔에 도착하면서 즉시 격리가 해제가 됩니다. 양성 결, 경, 경, 결과가 나오는 경우 삼 일간 추가 격리 후 피씨알 재검사. 라오스 정부 코로나 십구 위원회의 승인을 받은 라오 세프 여행사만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허가받은 여행업체들을 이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것은 이제 나중에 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린 투어 관광지 입장 시 그린 투어 카드 제시. 목에 걸어, 걸어줍니다. 여행사에서. 그린 투어 관광지 입장 시 큐알코드를 체크, 모니터링 어플을 실행하여 이동 동선을 기록하게 됩니다. 마스크 착용 의무, 식당 등 출입에는 온도 체크 등 협조해야 되고요. 거리두기 준수 이 미터. 그리고 이제 도착 십 일 이후부터는 그린 투어 외 장소도 관광이 가능합니다. 다만 허가를 받은 여행사 활용을 해야 된다는 거. 뭐 루앙프라방 방비엥, 요즘 그 열차도 개통이 돼서 열차 타고 이동도 하실 수 있고, 제가 열차 요금도 라오기브로 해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라오스의 그린 tourism도 좋고 태국의 타이패스도 좋고 캄보디아의 온라인 신청 입국도 좋고 베트남 입국도 좋은데, 중요한 건 지금 한국이 칠천 명이 넘어섰고요. 의료 방역 체계에 완전히 풀 댐이 돼가지고 정부가 지금 여력이 없다는 발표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라오스나 태국이나 베트남, 캄보디아에서는 뭐 하루만 테스트 받고 격리를 풀어주고 투어하는데 지장 없게 해준다 손치더라도 이런 무리수를 두고 국외 여행을 다녀왔는데 한국에 가서 다시 십 일을 격리한다고 하면 역시 작년이나 재작년이랑 특별히 뭐 크게 좋아지는 것이 없기 때문에 한국의 오미크론이라든지 변이 바이러스가 좀 잠잠해져야 되는데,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이 많다 보니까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 그것이 가장 큰 변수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고민에 빠집니다. 사실 이 년을 버텨왔는데요. 만약에 내년 또 한 해가 이렇게 간다고 하면 정말 생각할 수 없는 절망에 빠지게 되는 거죠. 너무 지치죠. 저는 요즘 화가 나면 제가 싫어하는 여권, 야권 통틀어서 정치인들 에스엔에스에다가 제가 항의글, 건의글 막 보내면서 화풀이를 합니다. 제가 유튜브 하면서 유튜브에 그런 정치색을 띈 영상을 막 올리면 다들 싫어하시는데 저는 뭐 특별한 정치색은 없어요. 여권이고 야권이고 총망라해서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귀담아 들여서 뭔가 좀 나아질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우리 재외국민 칠백오십만에 대해서도 라오스 인구와 똑같은 칠백오십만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국가 차원에서 가져주는 게 그것이 뭐 정권 재창출을 하는 쪽이든 정권 교체를 하는 쪽이든 돌봐주어야 될 것이 분명한 사실인데 전혀 시선을 두고 있지 않다는 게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뭐 종인이 형, 성렬아, 뭐 재명아, 준석아 뭐 이렇게 하고 짧은 숏 영상을 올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라오스에는 일단 이러한 소식이 전해졌고요. 그리고 지금 들어와 있는 그 고속철도는 중국에서 지금 사람이 연간 오백만 명 라오스에 입국할 목적으로 개설을 했는데 아직 사람은 못 들어오고요. 화물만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고속철도에 대해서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올렸는데 많은 유튜버님들이 또 올리셨더라고요. 고속철도에 대해서는 지금 이러한 것들이 전 세계의 입국이나 출국에 격리가 해제되고 완화되지 않기 전에는 고속철도에 사람이 타고 들어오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뭐 중국 애들도 이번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일월 달부터 인터넷으로 신청받아갖고 중국의 여행자들이 비엔티엔에 많이 있으니까 중국인들은 쏟아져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라오스에서 활동하는 한국 여행 에이전시들이 지금 어떤 대책으로, 한국에서 일단 모객이 돼야 되는데 지금 한국에서는 십 일 격리가 껴있으니 모객이 안 되는 상태고, 참 진퇴양난 사면 초가입니다. 사방에서 초나라의 노래가 들려오는 듯합니다. 라오스의 현재 그린 tourism에 대해서 간단 영상 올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게 큰 힘이 됩니다.